안녕하세요. 이사하며 여행 다니는 보레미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 오월에 다녀온 좌대낚시터 여행 브이로그예요. 이번 출조지는 서산 조은좌대 낚시입니다. 충남 서산에 있는 곳으로 매일 오전 일곱 시부터 네 시까지 입장 가능하고요. 예약을 저희는 미리 했는데 주말엔 예약이 차서 당일 예약이 좀 힘들대요. 도착 후 조은좌대 마트에서 미끼나 낚싯바늘 등 필요하신 개인 물품 구입 후 선장님께 전화드린 후 이 선착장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팁! 오후 되니 생새우가 잘 물더라고요. 생새우 추천드려요. 십 분 여유 두고 창리포구로 도보로 이동합니다. 창리포구 도착하니 멋진 배 한 척이 대기하고 있었는데요. 조은좌대 낚시터 선장님이셨어요. 저흰 진짜 맨몸으로 갔습니다. 배 타자마자 구명조끼부터 착용했어요. 멀리 좌대 낚시터들이 눈에 보이더라고요. 창리포구에서 배 타고 오 분 정도 이동하는데 경치가 되게 이뻤어요. 역시 좌대낚시 유명한 서산 태안입니다. 드디어 조은좌대낚시터 도착. 오, 선상이라 되게 신기했어요. 일요일이라 오후엔 사람이 적을 거라 생각했는데 당일치기로도 많이 오셨더라고요. 저흰 오후 열두 시에 갔는데 이미 많은 조사님들이 도착해서 낚시 중이셨습니다. 개인 낚싯대는 사용 불가라서 낚시채비는 바늘하고 미끼 정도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끝에 예. 걸기만 하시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걸고 그것도 똑같이. 네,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하나는 지렁이고 하나는 오징어거든요.
설명도 잘해주시고 낚시하기 쉽게 해주셨어요.
아, 음.
잠시 조은좌대낚시 정보 알려드릴게요. 인원에 따라 다르지만 방류 시간은 하루에 두 번이고요. 좌대 이용 요금입니다. 일반석은 성인 육만 원, 초등학생 사만 원이고요. 관람은 삼만 원입니다. 이곳이 일반석인데요. 가족 단위로 오시면 관람 입장과 섞어 사용하시면 좋아요. 이쪽은 단독 좌대였고 팔 인 기준 육십만 원이었습니다. 회사 워크숍이나 가족여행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편의시설 서비스입니다. 낚싯대 일 인 한 대 무료 대여였고요. 초장 와사비 서비스로 제공. 따로 주방이 있어서 간단하게 라면이나 요리 같은 걸 해먹을 수 있었어요. 전자레인지와 온수통 등이 있어서 커피랑 컵라면은 언제든지 해먹을 수 있었습니다. 주방 옆에는 휴게실이 있었는데요. 이불과 에어컨까지 갖춰져 있었습니다.
화장실도 깨끗한 편이고 에어컨이 있어 깜짝 놀랐어요. 이곳의 수심은 사 미터입니다. 간단하게 식사 준비해 오시면 목재 테이블 벤치 있어서 충분히 해 드실 수 있어요. 회 떠주는 서비스. 선상 내 일 회 선장님께서 무료로 회 떠주세요. 집에 회 뜨지 않고 가져가시는 단골 조사님들은 핏물만 빼서 가시더라고요. 선상 내에서 먹는 걸로 안해서 일 회는 직접 떠주십니다. 선상 내에서 즐기는 회라 더 좋은 서비스 같아요. 선장님께서 던지는 방법을 알려주셨는데요. 여기서 팁은 중간으로 던져서 살짝 앞으로 당겨오는 거래요. 처음부터 앞쪽에 던지면 그물에 걸려서 자꾸 터지더라고요. 그리고 항상 낚싯대를 놓을 땐 선장님처럼 끼워 놓아야 해요. 안 그럼 딸려갑니다.
야, 우주한테 보내. 우주, 우주 죽었다, 이제.
첫 수는 잊어버리고 기념사진 안 찍고 망에 넣었는데요. 망도 빌려주세요. 처음엔 몰랐는데 다들 자리 밑에 고기망 하나씩 달려 있었어요.
성부장님께서 아주 그냥 독해서
야, 그거 갖고 가.
아씨, 나, 나 자꾸 이거 만들래?
이거.
좋았어. 다시 넣어. 무슨 뭐야, 알겠다.
어, 이거, 이거, 그거 주고.
잠깐만. 아니, 망을 절로 갔어.
좋은 좌대낚시 우럭은 기본이고 참돔, 감성돔, 농어로 입어가 다양했어요. 아이와 함께 오신 가족분들 계셨는데 순식간에 일곱 마리 잡으시더라고요. 오후엔 생새우 미끼를 잘 무는데 저희는 준비해가지 않아서 선장님께서 단골 손님 거 세 개 얻어주셨어요.
우와. 오! 오! 일로, 일로 와, 일로.
신하이 빨리 오라 그래.
와. 사장님 덕분에. 오! 오빠 뜰채! 빨리 일로 갖고 와요. 와.
밑에 줄, 밑에 줄.
바로 이어서 세코 오빠의 첫 수였습니다. 제가 까먹고 영상을 못 찍었어요.
좋은 좌대낚시의 선장님의 특급 서비스. 바로 회 떠주는 타임입니다.
와.
오빠, 오빠 하지마. 아니, 짤짤. 오.
대박이다, 대박이다. 일 등이시네요.
칠자 정도 되어 보였고요. 뜰채를 비집고 나온 피지컬. 망에 넣을 때도 힘들어 보이셨어요. <laughs> 그러거나 말거나 선장님은 열에 뜨고 계셨습니다. 일식집인 줄 알았어요. 깔끔한 하얀 도마에 키친타올까지 깔고 제대로 회 포장하고 계셨어요. 회 뜰 때 주변에 이 횟감 노리는 갈매기들이 엄청 몰려와요. 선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실제로 물어간 적도 있대요. 이렇게 이쁜 접시에 담아주세요. 감사하게 이웃 조사님께서 라면 하나를 건네주셨어요. 저희는 서산낚시 처음이라 아무것도 준비 안 해갔거든요. 그래도 가족 같은 분위기여서 이것저것 많이 챙겨주셨어요. 나갈 때 담아갈 수 있는 대형 지퍼백도 제공해주세요. 라면도 다 먹었고 고기도 횟감 정도 잡아서 슬슬 나갈 채비했어요. 단골 조사님 클래스. 우럭 빼고 농어 칠자만 가져가시더라고요. 꽝이 없으니까 정말 재밌더라고요. 조만간 또 놀러가려고요. 배에서 내려 횟감을 들고 좌대낚시 매점 옆 식당으로 이동했습니다. 이곳에선 할복비 어느 정도 지불하며 회포장까지 깔끔하게 해주세요. 회포장도 하고 저희는 근처 태안 마건포 힐링 캠핑장으로 이동했어요. 좋은 좌대낚시는 태안과도 가까워서 가족 단위로 다녀오시기도 좋을 것 같아요. 저녁엔 잡은 우럭과 치킨으로 캠핑 분위기를 냈습니다. 개인적으로 우럭회는 숙성했다 먹는 게 더 맛있었어요. 지금까지 서산 좌대낚시 일 박 이 일 다녀온 여행 브이로그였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